도내 아파트 부동산 가격을 알아봤습니다. 이달 초 입주가 시작된 원주 기업도시 내의 한 아파트의 경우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에 마이너스 피가 천만 원까지 붙었습니다. 인구 삼만 명의 자립 신도시를 표방하며 조성된 기업도시지만 부진한 기업 이전 실적과 편의시설 부족으로 수요는 기대만 못합니다. 결국 손해를 보더라도 싸게 매물을 내놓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상황. 그런데도 산다는 사람들은 미미합니다. 도내 주택시장 거래가 침체기로 빠져들었습니다. 이십육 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 팔월 기준 도내 주택매매 거래량은 이천백구십삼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일 점 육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매매 거래량이 뚝 떨어지면서 미분양 주택도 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기준 도내 미분양 주택수는 사천구백육 호, 칠월 기준으로는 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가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동해, 강릉, 양양, 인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원주와 동해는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개발, 평창올림픽 개최에 따른 기대 심리로 공급 과잉이 벌어지면서 집값 하락과 투자 위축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투자 어떤 가치를 보고 들어왔었는데 음. 실적으로 이제 정책에 뒤로 밀려서 아, 지방에서 강원도 같은 경우는 모든 호기가 전부 이제 빠졌고, 음. 그다음에 이제 웬만치 거래가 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음. 실질적으로 보면은 앞으로 여기다 투자해놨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어떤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문제는 이미 지은 아파트도 처리가 어려운 마당에 앞으로도 신규 공급될 주택이 많다는 것입니다. 올 사 분기 도내 분양 예정인 신규 아파트는 사천육백여 세대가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가 미분양 관리지역 내 분양주택 공급 시기를 조정하는 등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지만 정부의 구일삼 부동산 대책으로 돈줄까지 막힌 상황에 부동산 침체기를 벗어날 실질적인 묘안이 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강원일보티비 전윤입니다.